안녕하세요. 부동산 왕 박홍입니다. 어, 오늘은 안산의 중심, 안산의 메카, 안산의 hot place, 안산 중앙역 부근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학생부터 이십 대, 삼십 대들의 hot place 장소이고요. 음, 이십 대, 삼십 대들은 거의 뭐 새벽까지 있는 곳이라고 하면은 어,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어떤 말도 필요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어, 요즘 안산, 신안산선 때문에 굉장히 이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 신안산선 연결되는 곳이 바로 중앙역 역인데요. 어, 제가 이 부분을 드론으로 이제 촬영한 영상을 보신 다음에, 그리고 이제 중앙역의 특징들을 정리해드리고, 그 다음에 꿀팁으로 어, 개인적인 입맛의 맛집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드론 촬영 영상부터 보시죠.
안산시 중앙역 편을 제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역에 대해서 간단한 특징들을 이제 설명드릴게요. 안산 중심지가 이제 중앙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중앙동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근데 주소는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고잔동으로 되어 있고요. 어, 안산 사람들은 거의 뭐 중앙동이라고 그냥 부릅니다. 어, 젊은 층들이 이제 새벽까지 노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다양한 업종들이 형성되어 있어서, 어, 굉장히 상가 밀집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술집, 먹거리, 쇼핑 이런 걸 이제 여러 가지 즐길 수 있는 중앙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어디든 뭐 핫플레이스 아니면 뭐 번화가 이런 쪽을 가다 보면은 항상 주차 자리가 모자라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마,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주차장이 부족합니다. 중앙역 이제 지도로 이제 설명 좀 드릴게요. 일단 여기 동그라미는 이제 중앙역이, 중앙역이 위치하고 있고요. 중앙역 위치 부근을 좀 보자면은, 어, 롯데마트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버스 종합터미널, 시외, 시외 버스 터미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건너편에 홈플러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동 쪽에 롯데백화점이 있고 요코아 아울렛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정한 hot place, 지금 네모난 사각형 보이시죠? 여기가 새벽까지 사람들이 항상 있는 중앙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건너편 쪽에 이제 여기도 뭐 먹거리라든지 쇼핑이라든지 그런 게 다 형성되어 있는데, 여기는 한 열두 시쯤이면은 열한 시쯤? 밤 열한 시쯤에 보면은 사람이 별로 없어요. 다 문도 닫고, 어, 이십사 시 하는 데는 뭐 신선성농탕이라던가 아니면 뭐 투썸플레이스 뭐 이렇게 두 개 정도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지금 사각형은, 음, 여기 신도시 쪽이라고 불러요. 어, 예전에 원래 이제 여기가 구, 구 고잔동이 이제 불리고, 이제 이쪽이 이제 신도시 고잔동이라고 불리는데, 어, 예전에 고잔동이 이쪽 일 번 출구 쪽밖에 없던 걸로 알고 있어요. 원래 이 번 출구 쪽은, 어, 완전 옛날에, 완전 옛날에 뻘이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간척지 사업을 해가지고 다 메꿔서 신도시로 이제 형성을 시키고, 이제 지금은 신도시로 아예 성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산 사람들이 부르는 거는 구도시 고잔동은 이제 이 동, 롯데백화점 있는 데는 중앙동이라고 부르고요, 거의. 그리고 이제 중앙역 이 번 출구 쪽은 다 신도시 쪽 방향, 뭐 신도시, 신도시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제가 중앙역 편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요. 어, 이어서 중앙역 맛집 좀, 어, 세 가지만 제가 좀 안내를 하겠습니다. 어, 개인적인 맛집 리스트고요. 어, 첫 번째로 지수사라는 초밥집이 있습니다. 여기는, 어, 제가 여기저기 초밥을 다 먹어봤는데 여기만큼 맛있는 데를 제가 찾지 못했어요. 한번 꼭 드시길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 세트가 있어요. 지 세트, 뭐 수 세트, 사 세트 이렇게 있는데 지초밥이랑 그 다음에 수초밥 그 메뉴를 추천드리고요. 여기는 이제 오뎅 우동이랑 연어구이를 서비스를 줘요. 이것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두 번째 홍대개미라는 곳인데요. 여기는 이제 덮밥집이에요. 근데 이 덮밥집인데 약간 특이한 게 뭐냐면 와사비를 이제 좀 주고, 그 다음에 소스는 뭐 약간 간장 소스 비슷하게 이렇게 주는데, 어, 일단 추천드리는 메뉴는 목살 슬라이스 덮밥이랑 아니면 연어 덮밥을 추천드립니다. 근데 여기에 와사비를 살짝 이렇게 올려놓고 먹으면은, 어, 느끼한 맛도 없고 그다음 오히려 더 깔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꿀팁은 공깃밥, 이제 공깃밥이 추가하는데 무료라는 거 <laughs> 기억, 꼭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이름 없는 파스타 라는 곳인데 간판 이름이 진짜 이름 없는 파스타라고 적혀 있어요. 예, 거기서 일단 눈길을 끌고요. 그 다음에 들어가서 주문하는 것도, 어, 요즘에 그 앞에서 그냥 기계로 이제 주문하죠, 많이. 그런 식으로 돼 있는데 여기는 이제 일본식 파스타 집이에요. 그래서 이제 추천드리는 거는 딱 한 가지 있는데 버터 명란 마요 알리오 세트를 이제 추천드립니다. 여기 이 명란 마요 알리오라고 그러면은 뭐 약간 느끼하고 아니면 뭐 이상한 맛이 날 것 같은데, 어, 굉장히 오히려 매력이 있습니다. 근데 그 제가 한 세 명이랑 같이 가서 한 명이 이걸 시키고 저희는 뭐 다른 걸 시켰어요. 근데 오히려 다른 게 더 맛없고 오히려 이것만 맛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극히 추천을 드립니다. 먹어보면은 정말 이제까지 먹어본 그 파스타 중에 이런 맛이 안 날 거예요. 네. 일단 이제 여기까지 제가 중앙역 대해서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또 간단하게 맛집을 소개드, 소개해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역 편 잘 보셨나요? 어, 제가 일단 간단하게 어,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뭐 깊숙하게 어떤 부동산의 내용에 대해서는 설명을 못 드리고 있어요. 일단은 간단하게 이제 특징들을 말씀드리고 좀 더 제가 하나씩 하나씩 디테일한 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신안산선이랑 그리고 이제 화성 국제테마파크 때문에 안산이랑 화성이 지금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지금 자료가 다 준비가 돼 있는데 제가 이제 정리를 해서 올려야 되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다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기꺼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도움이 되셨나요? <laughs> 별로 도움이 안 되셨더라도 예쁘게 봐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